이런 거 먹으면 기분 좋아지는 거 맞아?
아니,
그러네.
난 엄마 기억이 없어. 사진은 봤는데 기억은 하나도 안 나. 동네 사람들이 엄마 없어서 어쩌냐 걱정해도 왜 그러는 건지 이해가 잘 안 갔어. 엄마가 없어서 뭘 못한다거나 모자르다거나 그런 생각이 든 적이 없었으니까. 아빠가 다 해줬으니까. 그냥 원래 둘이 사는 게 당연하니까. 근데 너네가 나타났잖아. 좋았다고. 둘이서 밥 먹다가 다섯이서 밥 먹으니까 식탁에서 돌아가면서 한마디씩만 해도 막 이야기할 게 잔뜩이고 빈집에 안 들어가도 되고 밥 먹으라고 이야기해줄 사람이 한가득이고 이제는 그게 당연해졌다고. 당연히 계속 이렇게 살 줄 알았다고.
돌아오면 그렇게 할게. 네가 원하는 대로 다.
안 가면 안 돼?
명절 때는 꼭 올게. 혹시 못 오면 매일 전화할게.
그게 무슨 소용이야?
돌아오면 그땐 다시는 안 떠나.